안녕하세요. 이슬이와 여름이티비입니다. 오늘은 겨울 제철 대게 구입 방법을 소개해볼게요. 전국 대게 시세를 검색해서 산지 다음으로 저렴하고 좋은 곳이 바로 노량진 수산시장이죠. 저는 버스를 타고 노량진 쪽에서 지하보도를 통해 가봅니다. 지하철 노량진역이나 버스로 손쉽게 접근이 가능한 노량진 수산시장을 소개해볼게요. 차를 가지고 오신 분은 건물 삼, 사 층 주차장에 세우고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노량진수산시장 주차요금이에요. 기본 삼십 분 무료이며 가게에서 할인권을 받아 사전 정산하면 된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은 총 오 층으로 이루어졌어요.
여기
일 층 수산물 판매장, 이 층은 건어물과 젓갈, 활낙지 매장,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회식당이 있습니다.
발로 가자.
그리고 삼, 사 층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 대부분 일, 이 층에서 수산물을 고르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오늘 수산시장에 온 이유는 바로 제철 대게를 사러 왔어요. 국내산은 비싸고 수량이 많지 않아 맘 편하게 러시아산 대게를 고르러 왔습니다. 킹크랩을 사가지고 포장해 가는 손님들도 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꿀팁은 바로 대게 속지 않고 잘 사는 법이에요. 미리 인터넷으로 대게 시세를 검색하고 가셔야 호갱이 되질 않아요. 최근 사 개월 시세 중에 가장 저렴해서 일 킬로그램당 육만 삼천 원으로 보고 왔어요. 잠시 이 층 매장에서 제가 좋아하는 명란젓 쇼핑도 잊으면 안 되겠지요. 이 층은 건어물과 젓갈, 활낙지 매장이 있으니 꼭 들러보세요. 요즘 핫한 요리 레시피에 빠질 수 없는 명란이에요. 조리법에 따라 다양하게 있고 껍질이 터져서 저렴하게 파는 명란젓도 있답니다.
계란찜하고 파스타 같은 거 그런 거 해먹는 게 좋아요.
저는 요리용에 쓰려고 조금 찢어진 걸로 한 근에 칠천 원에 사가지고 왔어요.
좀 깨져서 상품값이 어쩌고 알이 나쁜 건 아니거든.
아, 별로라서.
여러 곳을 돌아 대게 시세를 체크해서 마음에 드는 곳을 발견했어요. 비록 러시아산 대게지만 살이 꽉 찬 에이급 이상으로 보통 한 마리에 칠에서 팔백 그램 정도 중량의 대게로 골랐어요.
활어회와 섞기보다는 오늘은 대게만 잔뜩 먹으려고 일 인 일 대게로 준비합니다.
블로그랑 잘 많이 써서 잘해주세요.
매장마다 대게 시세를 적어놓은 게 아니다 보니 미리 확인하고 구입하세요. 저울에 영 점 맞추는 것과 저울을 살짝 누르는 눈속임도 보시고요.
한 시, 한 시 오십 분?
사장님이 조개와 새우도 서비스로 넣어주셨네요. 대게 잘 고르는 두 번째 팁, 살수율입니다. 대게의 살이 찬 정도를 뜻하는 대게 수율로 보통 팔십 퍼센트 이상 수율이 좋습니다. 이제 노량진 대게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대게를 찐 다음 바로 가지고 와서 뜨겁네요. 서비스로 주신 조개와 새우찜은 잠시 촬영을 위해 빼놓을게요. 대게 잘 사는 법 두 번째는 대게수율 체크입니다. 대게를 찐 다음 그 자리에서 대게 살수율을 체크해 주시니 속지 않고 잘 산 거겠지요. 대게 한 상 차림이 완성됐네요. 옆에 조개찜과 모둠회도 사장님이 챙겨주신 서비스입니다. 대게 살수율 팔십 퍼센트 이상인 거라 속이 꽉 차 보입니다. 대게를 찔 때 손질까지 부탁하면 두 마리당 일만 원 추가 비용을 내면 됩니다. 저는 가위로 셀프 대게 손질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몸통에서 다리를 잘라낸 후 큰 마디 기준으로 껍질 옆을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게딱지를 제거한 다음 내장은 게장밥을 위해 잘 분리하고요. 몸통을 다리 방향으로 여덟 조각으로 잘라서 세팅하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젓가락이나 개포크로 한쪽으로 쭉 밀어주면 정말 먹기 편하답니다. 껍질이 정말 단단하고 살이 꽉 차 나중에 보니 가위 잡은 손에 상처가 났네요. 봄이 오기 전에 살이 꽉 찬 대게를 잘 구입해서 맛있는 한 끼 드시기 바랍니다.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